여보, 지금 어디야? 나 할 말 있으니까 이야기 좀 해.
할 말이 있다고? 나 방금 퇴근했으니까 집에 가서 이야기해도 되고. 뭐 사오라고 시킬 거면 지금 이야기해.
아니, 사오라는 게 아니라 진지한 이야기 좀 하자고. 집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려?
글쎄, 이제 지하철 탔으니까 한 시간 정도? 뭔데, 급한 이야기야?
그럼 그냥 지금 이야기할게. 여보, 나 진짜 너무 힘들어.
당신 왜? 뭐가 당신을 힘들게 하는데? 어제 친구들 만나고 오더니 표정이 안 좋던데, 거기서 무슨 일 있었어?
당신 사업 대체 언제쯤 풀리는 거야? 맨날 기다려달라고만 하는데 내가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돼? 멀쩡하게 잘 다니던 회사는 왜 그만둔 거야? 나 이제는 지쳐가는 것 같아.
자기야, 진짜 미안해. 조금만 참아줘. 일단 올해는 사업 일 년 차라서 매출이 나와도 재투자를 해야 하는 상황이야. 내년부터는 금방 치고 올라갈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응? 그래도 당신한테 생활비는 매달 꼬박꼬박 주고 있잖아.
지금까지 멀쩡히 잘 다니던 대기업에서 무슨 바람이 불었길래 퇴사를 한 거야? 당신이랑 같이 동업하는 김 선배인지 뭔지 그놈이 바람을 넣은 거지? 가만히 회사 다니고 있었으면 올해 팀장 달고 계속 승승장구했을 텐데 연봉도 이억 받던 사람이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해서 나를 고생시켜?
여보, 사업이라는 특성상 회사를 차리자마자 바로 돈을 가지고 오긴 힘들어. 지금 그래도 생각보다 매출도 빠르게 오르고 있고, 내년에 직원 조금 더 뽑고 상반기까지만 재투자를 조금 더 하면 내년 하반기부터는 자금 흐름도 괜찮아질 거야. 일단 지금은 투자를 더 해야 할 시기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줘.
당신 사업한다고 해서 우리 집도 담보 잡았고 여기저기 빌린 돈만 십억 가까이 될 텐데 그거 다 언제 갚을 생각이야? 나 진짜 무섭다고. 이러다가 길바닥 나앉을 것 같아. 얼마 전에 투자 받기로 했던 것도 무산되었다면서? 진짜 잘 되어가고 있는 거 맞는 거야?
아니, 그건 투자한다는 그 사람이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해서 우리가 거절한 거야. 진짜 다 잘 되어가고 있으니까 당신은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내가 매달 생활비는 끊기지 않고 꼬박꼬박 가져다 주잖아.
아까부터 자꾸 생활비 이야기하는데 오백만 원 겨우 가져다 주면서 뭘 그렇게 대단한 일 하는 것처럼 이야기해. 우리 보험이며 관리비에 숨만 쉬어도 이백만 원은 그냥 사라진다고.
여보, 내년까지만 조금 참아줘. 사업 특성상 지금은 어쩔 수가 없으니까.
어제 내가 친구들 만났었는데 다른 애들 다 외제차 타고 나왔는데 나만 그랜저 타고 나왔다고. 애들이 차 좀 바꿔야겠다면서 한 소리씩 하더라고. 나만 애들에 비해서 뒤처지는 것 같고 나 없을 때 흉보는 것 같아.
친구들이 진짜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아니, 그래도 그 차가 뽑은 지 오 년밖에 안 된 건데.
내 친구 남편들은 아직도 좋은 회사 다니고 있으니까 그래도 기죽기 싫어서 우리도 내년에는 차 바꿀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내가 언제까지 이런 거짓말하고 살아야 돼? 나 인간적으로 너무 쪽팔려.
여보, 당분간만 좀 참아줘. 지금 타는 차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외제차 리스라도 해줄 수 있어. 타고 싶은 차 있으면 이야기해. 한 대 정도는 회사에서 리스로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차만 문제가 아니야. 내가 백화점 가서 쇼핑한 지도 한참 됐어. 당신 회사 그만둔 뒤로 신상은 아무것도 못 샀고 옷이며 가방이며 전부 유행 지난 옛날 것들 뿐인데 어제도 친구들이 나한테 왜 맨날 똑같은 거 들고 다니냐고 뭐라 하더라. 내가 차마 남편 사업 때문에 그렇다고는 말을 못했어.
여보, 여보 속상하고 힘든 건 알지만 내가 당신의 모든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란 거 알잖아. 나도 당신 쇼핑 마음껏 하게 해주고 싶고 차도 외제차로 바꿔주고 싶어. 그래서 내가 새벽부터 지하철 타고 나와서 열심히 일하는 거잖아. 지금은 조금만 참고 내년까지만 기다려봐. 그렇게까지 내가 생활비를 적게 주는 것도 아니잖아.
아니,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아무리 사업이 어려워도 한 달에 오백만 원으로는 못 살아. 먹고 사는 생활비만 하기에도 부족하다고.
자기야, 진짜 그러지 말자.
왜? 난 아직 내가 하고 싶은 말 시작도 안 했는데. 대체 나보고 언제까지 기다리라고 할 건데? 나 너무 지친다. 솔직히 요 며칠 동안 당신이랑 이혼하는 생각만 했어. 진짜 그냥 이혼하고 혼자 편하게 살고 싶어.
여보, 이혼이라니. 아무리 당신이 힘들어도 우리 서영이 생각도 해야지. 부모가 갑자기 이혼한다고 하면 애가 받을 상처는 어쩌라고.
솔직히 서영이도 여덟 살이면 다 큰 거야. 요즘 애들이 얼마나 빠른데? 얘기 안 해도 알 건 다 알지.
당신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그리고 우리 이혼하게 되면 서영이는 당신이 알아서 키워. 애초에 애 낳자고 한 것도 당신이고 시어머니가 하도 낳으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가진 거잖아. 낳자고 한 사람이 책임지는 게 맞는 거지.
아니, 그게 엄마로서 할 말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너는 딸에 대한 사랑도 없고 책임감도 없어?
됐어. 더 이상 당신이랑 말하기도 싫고 싸우기에도 너무 지쳤어. 당분간 친정가 있을 테니까 서영이는 시댁에 맡겨.
여보, 우리 만나서 이야기해. 저는 불과 몇 년 전까지는 남들 알아주는 대기업에 다니면서 높은 연봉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십 대 때 해외지사 파견 근무도 몇 년 다녀왔고 회사에 충성하며 열심히 일했더니 같은 입사 동기들보다 항상 진급이 빨랐었죠. 그러다가 대학 선배의 제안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둘이서 동업을 하다 보니 초반에는 많이 힘들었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었어요. 사업 자금이 생각보다 부족해서 대출도 많이 받았었는데 그런 경제적인 어려움이 아내에게는 큰 스트레스로 작용했던 거죠. 항상 여유 있는 생활을 하다가 제가 사업을 시작한 뒤로 아내에게 가져다주는 돈이 평소의 절반 이하로 줄었더니 일 년을 버티지 못하고 이혼을 선언하더라고요. 초등학교 다니는 우리 딸을 봐서라도 이혼만큼은 막고 싶었지만 아내는 미련조차 두지 않고 저와 딸을 버리고 집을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내가 떠난 뒤에 저는 부모님 댁에 딸을 맡겨두고 거의 회사에서 먹고 자다시피 하면서 오직 일에만 매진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사업을 성공시키고 말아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났고 얼마 전 헤어진 아내에게서 다시 연락이 오더라고요.
오빠 잘 지내고 있지?
너가 뜬금없이 무슨 일로 연락이야?
아니, 그냥 갑자기 오빠 생각이 나서 얼마 전에 지나가다가 오빠랑 동업하는 김 선배를 만났었거든.
그런데 할 말이 대체 뭐야? 용건만 빨리 이야기해줄래? 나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아, 오빠, 사업이 대박 났다면서? 대기업이랑 계약도 따냈다고 하던데 진짜 대단하다. 축하해. 회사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고생했다고 들었어. 오빠가 그동안 혼자 고생했을 거 생각하니까 내가 다 눈물이 나더라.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대체 뭔데?
솔직히 서영이도 보고 싶고 갑자기 오빠 생각도 나고 그동안 고생하고 있는데 내가 몰라준 것 같아서 미안하더라고.
너한테 알아달라고 한 적 없어.
내 이야기 끝까지 들어봐봐. 아무튼 그것 때문에 우리 사이에 오해가 있었고 나도 화가 많이 나 있었는데 다 풀렸고 이젠 오빠를 용서해주려고.
뭐? 용서?
우리 다시 합쳐서 살아보자.
너 지금 장난하냐? 대낮부터 술 처마셨어? 할 일 없으면 집에 가서 발 닦고 잠이나 자.
아니, 내가 용서해준다니까. 당신이 잘못해서 이혼한 거잖아. 없던 일로 해줄 테니까 그냥 다시 합쳐서 살자는데 뭐가 불만이야?
너 제정신이야? 사이코패스야? 이중인격이라도 돼. 너 서영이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서영이도 이제 곧 열 살인데 알 거 다 아는 나이라니까. 내가 엄만데 이 정도 이해 못 해주겠어?
우리 엄마한테 애 버리고 떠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이러지 마라. 안 그래도 없는 정인데 더 떨어질 것 같아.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합쳐준다는데 자기가 나한테 고마워해야 하는 상황 아니야?
너 지금 제정신 아닌 것 같아? 병원이라도 한번 가봐. 너가 잘못한 걸 내가 하나하나 설명해줘야겠어?
내가 뭘, 뭘 잘못했다고?
너가 쪽팔려 했던 그랜저. 난 그거 너한테 주고 몇 년 동안 지하철 타고 다녔다고. 사업 어려운 와중에도 매달 오백만 원은 너한테 가져다 줬는데. 이만하면 나한테 엎드려 절을 해도 모자란 상황 아니야? 너는 친구들 앞에서 쪽팔린 게 남편 힘든 것보다 중요해? 네 딸보다 네 쪽팔린 게 더 중요하냐고.
내가 친구들 앞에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닐 정도였어. 애들한테 거짓말하고 있을 때 내 심경을 당신은 알기나 해?
돈 문제는 그렇다 치자. 지난 일 년 동안 너가 한 번이라도 서영이 보러 온 적 있니? 애가 엄마 보고 싶어서 전화해도 바쁘다면서 끊어버렸잖아.
나라고 안 보고 싶었겠니? 상황이 안 되니까 못 보러 온 거지.
진짜 염치라고는 없나 보네. 너희 부모님은 너한테 뭐라고 안 하시디?
우리 부모님은 내가 이혼한 줄도 모르셔. 남편은 사업 때문에 해외 나갔다고 했거든.
진짜 가지가지 한다. 너네 친구들한테도 이야기 안 했겠네?
내가 쪽팔리게 친구들 앞에서 이혼한 이야기를 어떻게 해? 그러니까 우리만 다시 합치면 아무도 모른다니까.
하긴 너는 남편이랑 딸보다 너가 쪽팔린 게 훨씬 중요한 사람이니까. 다시는 연락하지 마. 너는 서영이 앞에 엄마로 나타날 자격도 없고 내가 알아서 부족함 없이 잘 키우고 있으니까 절대 궁금해하지도 마.
그러면 그때 못 받은 위자료라도 줘. 오빠 사업이 잘 된다면서? 내가 뒷바라지 한 건데 반은 나한테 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나한테 돈 받아가고 싶으면 변호사 고용해서 소송이라도 해보던가. 그래봐야 시간 낭비겠지만. 아무튼 이제 그만하자. 나도 너한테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다. 차단할게.
오빠!
일 년 만에 연락해서 한다는 소리가 결국 돈이더라고요. 이혼한 뒤로 한 번도 애 보고 싶다고 찾아온 적도 없고 저 여자 머릿속에는 친구들 앞에서 돈 자랑하고 싶은 생각뿐인 것 같았어요. 예쁜 외모와 더불어 착한 성격인 줄 알고 결혼했는데 진짜 제가 사람을 잘못 봐도 완전 잘못 봤습니다. 당분간은 제 사업 열심히 하면서 딸에게 아무런 부족함 없이 키울 거예요. 차라리 새엄마를 드리면 드렸지. 저 여자는 제 딸한테 엄마도 뭣도 아닙니다. 본인이 친권 포기하고 나갔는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어요? 앞으로도 계속 정신 못 차리고 저렇게 살 것 같긴 한데 이제 나이도 내일 모레 마흔이라 인생이 참 고달플 일만 남았네요. 돈 많은 호구라도 새로 잡아보려고 성형수술까지 새로 했던데 자기 딸까지 버리고 얼마나 잘 살지 두고 볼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